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이 삼 장의 일 절 끝으로라고 하는 노이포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제 끝이다, 결말이, finally 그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이 로이포라는 것은 이제 진짜 말할게, 본론적으로 말할게, 어, 이제 잘 들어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이 아니고 이 우리 단어 자체가 좀 번역이 그런데 어, 내가 여지껏 너희들에게 말한 것 중에 어? 그런 것을 토대로 해서 진짜로 너에게 말할게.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가게 될 것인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우리는 아, 미래에 반드시 승리가 있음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승리는 완전 승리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기뻐 안 기뻐요? 기쁘죠. 기뻐해야 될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뭐죠? 완전 승리가 내게 보장되어 있다. 그게 일 절의 내용이에요. 자, 일 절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나의 형제들아, 기뻐하래요. 기뻐하래요. 왜? 어디에서? 응? 주 안에서. 그러니까 빌립보서처럼, 빌립보서만큼 예수 안에서, 어? 그리스도 안에서, 그 다음에 주 안에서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하는 이 서신서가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주 안에서라는 뜻이 뭐예요? 주님이란 게 뭐라겠죠? 원래는 이제 큐리우스, 하나님. 근데 바울 서신에 특별히 말하는 게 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어디 가셨어요? 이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이 땅에 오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뭐하러 오셔요? 예, 이 심판하러 오시는 이분이 주님이란 말이에요. 아멘이요. 그래서 주 안에서라고 하는 얘기는 종말에 주님이 오실 거야. 반드시 승리자로 오실 거야. 그리고 너희들에게 상급을 주시려고 오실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너희들은 이겨낼 거야. 이게 기뻐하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기뻐해야 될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뭐든지 뭘, 뭔가를 해서 잘 돼가지고 기뻐하는 경우도 있고, 어, 배고프다가 배부르면 기뻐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우리의 기쁨의 토대는 예수님이 되기를 바래요. 그것도 어떤 예수? 마지막 종말의 승리를 갖다 주실 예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나가는 것, 이거, 그 다음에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 하나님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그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얘들아, 너희들이 이제 내가 너희들에게 진짜를 얘기할게. 기뻐해라. 어디 안에서? 왜? 주 안에서 하는 단어가 뭐라고요? 반드시 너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 그 다음에 나도 이 하고 있는 일이 반드시 승리할 거야. 아멘이에요. 예, 이 마음 딱 가지고 가면은 웬만한 일들은 다 승리하는, 승리, 웬만한 일에 신경도 안 쓰죠. 시시콜콜하게 막 삐쭉빼쭉도 안 하죠. 응? 허허, 뭐 그럴 수 있지 뭐. 그래 그래, 당연히 그럴 수 있어 사람이라, 뭐 이렇게 넘길 수 있어요. 자, 이 절, 이 절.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살아가야 될 사람들이 어떻게 어, 어떤 마음과 어떤 행동으로 살아야 될 것인가? 자, 이 절 읽어주세요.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예, 여기서 개들이라 이 말은 이제 유대인들이요. 유대인들이 그 이방인들을 말할 때 저런 개 이렇게 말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이게 요즘에 이제 개를 좀 이뻐하니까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 쌍스러운 아주 천박한, 그 다음에 이 개는요 자기 영역, 그 특히 유대, 유대의 개들은 집개도 있었어요. 우리나라처럼. 그 다음에 들개도 있습니다. 근데 들개는 제가 요르단 가서 경험했더니 무섭더라고요. 이 들개들이 쫙 덤벼드는데 차를 타고 가도요 천천히 따라와요. 천천히 따라오다가 자기 영역이 딱 왔다 싶으면 막 차로 달려들어. 차로. 그래서 옛날에는 어, 이 들개들이 특히 광야에는 모여 사는데 가면은 상인들이 한 뭐 서너 명 가면 물려 죽어요. 그래서 이집트에 보면, 이집트 그 그림에 보면은요, 이런 그림 보셨을지 몰라요. 어, 목까지는 사람이야. 근데 위에는 개. 그런 그림 보셨어요? 안 보셨으면 나중에 내가 보여드릴게요. 그게 뭐냐면 어, 광야로 가니까 사람들이 죽어. 그 생각에 아, 광야에는 신이 있는데 얘네들이 아주 나쁜 짓을 해서 신이 얘네들이 죽인 거야. 근데 그 신이 보니까 검정 신이 왔다 갔다 해. 근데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개의 모양을 한 거예요. 이게 신으로 섬겼단 말이야. 그 정도로 들개들이 무서운데, 에, 또 아주 무시하는 단어죠. 무시하는 단어. 그랬는데 이것을 개들을 삼가라. 이게 뭐냐면 바울은 이것을 역으로 해서 너희들 유대인들을 삼가라 이런 뜻으로 바꿔버렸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선생님은 이거를 개 같은 놈들을 삼가라 그러면서 욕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막 너무 화가 났어요, 지금 유대인들에 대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자, 삼가고 그 다음에 행악자, 행악, 그러니까 행동으로 악한 짓을 하는 것. 그러니까 악이 뭐라 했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 음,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야. 의도적으로. 그 다음에 뭐죠? 삼가 뭐하고, 아, 삼가고 그 다음 뭐죠? 몸을, 예. 이게 뭐냐면 원문의 뜻은요, 자기 살점을 떼어내는 자, 이런 뜻이에요. 자기 몸을, 이게 뭐냐면 할례 그 부분인데, 예, 다른 부분, 자기 살점을 떼어내는 자, 이렇게 아주 그냥 바울은 할례라고 말 않고 자기 그 할례 자체를, 유대인들이 하는 할례 자체를 저거는 믿음이 아니야, 그냥 행동, 그냥 그 뭐랄까 외식적인 거야. 그래서 저거는 자기 살점을 떼어내는 거에 불과해. 이러면서 이절을 무시해버려요. 음, 그러면서 이제는 그런 애들은, 그런 애들을 약간 이렇게 멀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거기 보면 하나님의, 이제 이렇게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뭘로? 성령으로 뭐하라?
여기서 봉사하라 이 단어는 예배하라는 뜻이에요. 예배. 예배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 이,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 경건하잖아요. 이것처럼 우리가 어, 봉사하는 것, 즉 화장실 청소하는 것도 하나님이 오실 때는 뭘로 봐요? 예배로 본다고요. 응? 기관에서 일하는 것도 다 뭘로 봐요? 하나님은 예배로 봐요. 예배로. 어. 그러니까 어, 말씀 듣고 찬양하고, 응? 아, 그래서 우리 교회는 그, 그런 것들을 참 이렇게 예, 뭐랄까 없애서 좀 나름대로 감사한데, 어, 목사들이 좀 고민하는 게 그거였거든요. 아, 권사님 일 좀 해야 돼요. 아, 나 못해요. 왜요? 나 찬양대 가야 돼요. 집사님 뭐 좀 해요? 아, 나 못한다니까. 나 찬양대원이라고요. 음, 그 예배 아니에요. 어, 찬양, 자기가 노래 좋아해서 하는 거지. 물론 이제 그것을 정말 영광 돌리는 사람도 있지요. 그러나 대부분의 교회들이 거기는 치외법권이요. 절대로 건들 수 없어요. 어, 처음에 전도사 갔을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 전도사 사례금을 삼십오만 원 받았다고요. 근데 연세대학교 학생 하나가 지휘자인데 와가지고 전사님, 예, 얼마 받아요 한 달에? 이렇게 와서 예, 나 삼십오만 원 받아요. 그리고 밥값 이만 원. 그랬더니 하나님, 해, 어떻게 생활해? 결혼, 결혼까지 하고. 어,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너는 얼마 받냐? 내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칠십 받는데 전도사 사례보다 두 배를 한 배 더 받아. 어? 교회에서 그렇게 줄 리가 없는데, 어, 교회에서는 이십 주고 나머지 오십은 찬양대장이 준다는 거예요. 찬양대장이 불러가지고 찬양대장이 따로 사례금을 줘요. 그래서 교회에서 아무 말 못해. 그렇게 바쁜데도 찬양 연습합시다. 그럼 다 모여야 돼요. 그 교회 개척 멤버 통해서 다 모여. 일할 사람 거기 다 앉아있네. 그래서 제가 그때, 그때부터, 물론 그 전부터 생각했는데, 제가 그래서 담임 목사 되면 저 찬양대 내가 없었겠다. 그런 마음으로 어, 사역을 했어요. 미안하지만 찬양대원들한테. 근데 역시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왜 이렇게 말이 많은지 몰라요. 빵 하나 갖고 싸워. 아침에 이렇게 주는 빵 갖고 어, 두 개 줬네, 하나 줬네, 그거 갖고 싸우더라고요. 제가 모르는 거 다 알았어요. 음. 근데 미국에서 이제 결정적인 거는 새들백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닉 목사 설교할 때 딱 보니까 찬양대원, 찬양대 있긴 있더라고. 여섯 명. 그 몇, 몇만 명 모이는데 여섯 명. 그것도요, 청바지 입고 와서 막 찬양하고 쑥 들어가고, 응? 또 일대일 이제 끝나면 들어가고 그러더라. 아, 저거 좋다.
음. 찬양대에서 찬양하는 것도 좋지만 차라리 그 시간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부서에 가서 또 학생 그 뭐 여기저기에서 사역하는 것이 하나님 볼 때는 더 유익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보면은 이제 한마디 해야 돼. 찬양대 쫙 앉아놓고 자기 찬양할 때는 막 신나서 하는데 성도들을 보면 그때부터 졸기 시작하네. 그 다음에 예배 딱 아니 찬양 끝났어요. 설교할 때 보면 찬양대원들이 또 졸기 시작해. 난 뭐, 왜, 왜 조냐 그랬더니 안 들린대 잘. 마이, 마이크 소리야. 그래서 우리 교회는 제가 다 스피커 큰 걸 내가 달아줬어요. 내가. 그런 적도 있다고. 여러분 모를 거예요. 근데 코로나 딱 터지니까 가장 먼저 안 나오는 분들이 찬양대원들이더구만. 음, 여러분 할 말 없죠. 그래서 그때부터 없애기 시작했어요. 앞으로 저 목회 끝날 때까지 없앨 거예요. 우리 전교인이 다 찬양할 거예요. 그 얼마나 좋아요. 찬양 좋아하는 분들이 앉아가지고 마이크를 같이 해주고. 응? 누구든지 앉아요. 원하는 대로 말해요. 그럼 거기 앉혀드릴 테니까. 음. 여러분, 봉사를 예배로 보는 이 바울의 시각이 예수님의 시각입니다. 그래서 식당 봉사도 뭐예요? 예배, 예배. 음. 여러분 오늘 아침에 좀 달라진 게 없어요? 모르지. 음. 주여, 내가 우리 교육자들 어떻게 열 시까지 했냐? 아홉 시 반까지 했냐? 아홉 시 반까지 했어요? 아홉 시까지 했나? 아홉 시 반까지 했대요. 음, 전체 등 싹 바꿨잖아요. 그 앞에도 다 하고. 어. 이런, 이건 이제 교육자들만 은혜 받아. 아, 야, 참 좋다. 천정 깨끗하다. 음. 인자 보지? 어, 어디 뭐 했었나? <laughs> 음. 이런 거 하나하나가 참, 저는요 계속 앉아서 볼 때마다 아유 저 언제 고치냐, 언제 고치냐. 그래서 우리 강 목사 가기 전에 빨리 해야 되겠다. <laughs> 강 목사가 잘하거든 이런 거. 음. 그랬더니 우리 박정희 전사 왔는데 못지않게 잘해요. 음. 어저께 쭉 보니까 대부분 또 열심히 하더라고. 잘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서 저는 감사한 게 뭐냐면 이 모든 것들이 은혜자, 봉사자, 예배예요. 예배. 그래서 오늘도 우리 발걸음 발걸음 하나하나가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이 절, 삼 절 그리스도 예수로 뭐하라? 자랑하라. 참 이런 글, 글 하나하나 볼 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정확한가? 그리스도 예수 아니면 주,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해야 되는데 주님이라는 말이 쏙 빠지고 그 다음 뭐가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그러니까 그리스도, 너희가 예수, 지금 힘들어, 신앙생활할 때 힘들어, 어려워, 그리스도라는 뜻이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힘들어도 뭐하라? 자랑하래요.
자랑하래. 그리고 이제 예수 문제가 해결됐어. 구원을 받았어. 쉽게 말하면 기도가 응답됐어. 어? 병 문제가 해결됐어. 자녀 문제 해결됐어. 그러면 뭐하라? 자랑하래요. 자랑하라. 이 말이 뭐냐? 드러내라는 거예요. 드러내라. 드러내라. 그래서 내가 했다가 아니라 이거 다 누가 한 거예요? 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자랑, 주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건 승리자라. 그건 기뻐하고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예수, 쉽게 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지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것도 드러내라는 거예요. 그것도 아이고 나 죽겠네가 아니라 자랑이 뭐예요? 기쁨의 근거를 해서 드러내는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우리가 어, 끝을 향하여 보장된 사람은 예수를 자랑하시길 바래요. 그리스도를 자랑하시기를 바래요. 음, 그래서 문제가 해결되면 반드시 자랑하십시오. 예, 그리고 이것도 괜찮아요. 화목제, 그러잖아요. 그래서 좀, 아, 굉장히 큰 문제가 있어. 그러면 떡 한번 돌려봐요. 꼭 해결돼서만 돌린 게 아니라, 아, 큰 문제, 이거 어떻게 주님이 아니면 안 돼. 그럼 떡 한번 돌려봐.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물어볼 거야. 뭐가 응답 받았어? 그러면 응답 받으려고 하는 거야. 한번 해봐요. 그러면 지난주에 우리 여러분 누구 떡 얻어먹었어? 아, 봐봐, 승현이. 아따, 벌써 이름 기억하잖아요. 그자 그랬어요. 톡톡 이쁜지 됐다. 그잖아요. 떡 하나가 이름을 기억하고 또 우리 볼 때 기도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한 백여 명이 또 백여, 백 명이 넘는, 어? 한 백, 한 오십여 명이면 그 동역자를 얻은 거 아닙니까? 기도의 동역자. 그들이 말 한마디 한 것도 하는 게 다 들어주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나쁜 것도 자랑하시기를 바라고요. 된 것도 자랑하시기를 바라고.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거기 보면은 육신을 뭐예요? 육체를 뭐 하지 아니하고. 예, <laughs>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고기 덩어리를 신뢰하지 말란 말이에요. 육체, 육체를 다른 말로 하면 살덩어리라고, 살덩어리. 예, 원래 번역은 살덩어리를 신뢰하지 마라. 그러니까 너무 내 여기 육신에 대해서 너무나 어, 예, 막 그냥 이게 벌벌벌 하지 말란 얘기예요. 음. 이제 제가 이사를 앞에 놓고 우리 우리 사모님이 뭐 이렇게 이것저것 정리하는데 사진 정리를 한대요. 오늘 아침에도 그런 이야기 했어요. 이 뭐 세상 떠나면 다 끝날 일이고 시간 지나면 별거 아무것도 아닌데 뭘 이렇게 전쟁을 해. 다 버리자. 다 버려야. 애들 사진 한 두 장만 나누자. 왜? 나중에 결혼식 할 때 사진 찍으려고 이렇게 하려고 모르니까 다 버리자. 음. 여러분 고기 덩어리 신뢰해봤자 실망, 실망, 응? 그리고 좌절, 그리고 염려, 걱정이 더 많아요. 음. 이거보다 주님을 더 신뢰하기를 바래요. 그러면서 삼 절 마지막에 뭐라 했냐.
우리가 곧 뭐다? 할례파다. <laughs> 이게 뭐냐면 우리가 곧 진짜 언약 백성이야. 진짜 우리가 곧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 백성인 것을 믿으시길 바래요. 음. 자, 그러면서 이제 바울의 자기의 고깃덩어리, 자기 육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칠 절 봅니다. 그러나 나는 흠이 없지만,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뭐하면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뭐요? 해로 여길 뿐다. 그래서 유익과 해라는 단어는 뭐냐면 손익계산서예요. 이게 이제 우리 여기 뭐 가계부를 딱 쓰면은 수입이 있고 그다음 뭐죠? 지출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수입을 딱 보면 좋아. 근데 지출을 보고 아이고 아까워라 아까워라 아까워라, 아이고 내가 안 쓸 걸, 그냥 놔둘 걸. 이래봐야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다 끝난 거야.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해다 이 단어는 지출 부분이에요. 지출 부분. 이미 다 써버렸으니 뭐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해라, 유익이라는 단어는 수입 부분이고, 그 다음에 해로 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지출이요. 근데 이걸 바울은 뭐냐? 똥으로, 똥이라고 생각해요. 똥. 음. 팔 절 하반절에 하반절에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잃어, 잃어버리고 그 다음 뭐예요? 예, 이게 뭐, 나 그렇게 번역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똥으로. 음. 여러분 똥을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런 분 있어요? 응? 아빠들은요 자식 똥, 똥 닦을 때도 막 이런다고 옛날에. 음. 그 저도 생각해봤어요. 내가 애들 한 적 있나? 아, 가만히 생각해. 있긴 있어. 음, 있긴 있어요. 근데 엄마들하고 좀 다르죠. 그러나 여하튼 애들 똥도 아무리 예뻐도요, 이제 애들 똥 상여에다 올려놓은 거 봤어요? 음, 똥으로 여기라는 거예요. 나의 고기 덩어리의 이 삶을 다 지출로 여기고 다 배설물로 여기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미래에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해 주실 것이라고 믿는 사람, 그걸 가지고 기뻐하는 사람은 이런 삶을 살으라는 얘기예요. 아멘이요. 아멘이요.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십사 절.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 모두에게 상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상을 준비해서. 그래서 뭐예요? 부름의 상이라고 말해요. 상을 준비해 놓고, 얘야 이거 와서 먹어라.
근데 제일 열받는 게 응, 알았어 하고 안 오는 거 있죠? 그런 사람들. 이놈의 새끼들 그냥 음, 몇 번을 얘기해도 알았다고 하고 계속 그러고 있고 그러잖아요. 부름의 상. 근데 거기서 쫓아, 뭐죠? 사 절에 달려간다. 이게 옛날에 쫓아간다 그렇게 표현했는데 이건 뭐냐면 지금 배가 엄청 고픈 사자가 사자가 먹잇감이 앞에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때 어슬렁 어슬렁 가요? 천천히 가다가 앞에 딱 사정거리 두르면 어떻게 해요? 타타타탁 가잖아요. 옆에 봐요 안 봐요? 어, 뒤 봐요 안 봐요? 어, 옆에 봐, 하늘 봐요? 어미 어미 가요? 그 먹잇감을 향해 팍 달려가는 것, 이게 쫓아가느라 이런 단어예요. 맹수가 배가 고파가지고 먹잇감을 향하여 전력 질주하는 것, 이게 쫓아가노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내게 부름의 상을 주신 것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슬렁어슬렁 갈까요? 쫓아가노라. 쫓아가노라. 응? 그래서 하루해를 지날 때 오늘 하루가 참 좋았다. 응? 참 하나님께 감사하다. 그리고 앞만 보고 달려왔다. 앞만 보고 달려왔다. 여러분 열심히 달리면요, 응? 보세요. 옛날에 그 기차 타고 쭉 가면요, 천천히 가면요, 천천히 가면 기차만 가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조금, 조금 빨리 가면 같이 가는 것 같아. 더 빨리 가면요, 쭉 가는데 옆에가 따라와. 이렇게 따라오는 것 같아. 저만 경험했나? 우리 다 경험했죠? 그러니까 열심히 달리면요, 열심히 달리면 주변까지 나를 같이 따라온다니까. 예, 이런 삶 되십시다. 할렐루야. 음. 자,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요, 우리는 잊어버려야 돼요. 이걸 먼저 해야 되는데, 자, 십삼 절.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예, 이걸 내가 먼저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잊어버리다 이 말은 망각하다 이런 뜻이에요. 망각하다. 어? 생각에서 지워버리다. 과거 거에 얽매이지 않는다. 근데 우리는 너무 과거 거에 얽매여가지고 그걸 트라우마라고 하죠. 저도 마찬가지. 이게 잘 벗어나질 않아요. 옛날에 입었던 상처. 그분이 돌아가셨는데도 서운한 게 너무 많아. 아니, 돌아가시면 좋은 것만 생각난다는데 아니요, 순간순간 서운한 게 막 오고 용수숨쳐. 과거 것이 자꾸 나를 잡고 있어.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언약 백성들, 과거의 승리, 앞으로의 승리를 약속한 부름의 상과 그리고 주님의 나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이라면 우리 과거 것을 지워버립시다. 응? 잊어버리고 의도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응? 더 이상 과거 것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만들으라는 얘기예요. 아멘이요.
옛날에 네가 그랬지? 옛날에 이런 거 하지 말자는 거예요. 음. 참 근데요, 돼요, 돼. 되더라고요. 제가 과거 걸 잊어버리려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남 도와준 거, 남에게 베풀었던 거, 이거 잊어버리고 싶어요. 근데 계속 기도했더니 어느 순간인가 그런 게 기억이 잘 안 나요. 진짜예요. 거짓말해. 이번에 내가 그랬잖아요. 인도 길, 길 냈던 거, 야 여기 이 길이라도 참 좋다. 머리 잘 썼다. 이거 얼마 들었대? 그랬더니 목사님, 왜? 목사님 교회에서 목사님이 해줬잖아요. 그래. 어, 내가 해줬어? 기억도 안 나. 아 진짜요. 하나님은 아셔요. 그 이번에 가서도 센터, 어? 시발락교회 그 딱 졌을 때, 야 우리가 참 땅이 있어서 이렇게 져줬지 땅 없어서 못 져줬다 그랬더니 땅은 참 만드느라 고생했다 그랬더니 목사님 왜요? 그 교회에서 사준 거예요? 땅도. 아직 생각이 안 나요. 그 순간 내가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근데 우리는 은혜는 물에 새기고, 어? 한은 돌에 새겨. 마음에 막 돌에 새겨. 그러지 말자고요. 음. 그냥 모든 것들을 다 흘려보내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마지막 우리는 기다리는 삶을 사시기를 바래요. 뭔가 기다리면 돼요. 자, 이십 절.
그러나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할렐루야. 여기 이제 다 나와. 다, 다 나와. 뭐죠? 주. 그 다음에 뭐야? 예수. 또 그리스도. 할렐루야. 최후의 완전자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면 믿읍시다. 나 또한 그분을 기다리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